광주 양동시장에 왔습니다. 예, 입구에서 바로 들어오면 여기가 첫들머리인데 20년, 30년 전이나 지금이나 비슷. 여기가 모압 분식집이라 해가지고
<laughs> 나는 찍지 마라.
홍보해 줄게.
나는 찍지 마.
네, 안 찍어줄게.
어.
아이고, 여기 맛있게 다 있네.
나는 찍지 마. 어서오세요. 모파집 있어요.
김밥도 있고. <laughs> 김밥 이거 한 줄에 2,000원이라고?
2,000원.
아니, 싸네. 별로 비싼 거 아니네.
아직 시장이라 오일도 못해.
많이 올랐잖아.
시장이라.
여기는 또 중앙 분식이고. 내가 홍보해드릴게, 홍보.
네, 오시오.
응, 홍보.
맛있게 드릴게.
여기 뭐를 잘해?
우리는 소머리탕을 잘해요.
소머리. <laughs>
<laughs> 소머리탕을 잘해. 직접 삶고 돼지머리도 있고 모듬도 있고 다 있는데 주로 주식은 소머리탕 우리가 전문으로 잘해요.
원래 돼지 머리인데 이게 소머리야? 어허. <laughs> 홍보해줄게, 홍보.
오리탕도 맛있고.
여기가 중앙 분식인데 제가 오래됐죠?
어구이 한 30년도 넘었어.
아, 30년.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옛날에도 본 것 같아.
수고하셔. 소머리 한번 맛보시오.
찍어가지고 유튜브에다 올려놔, 유튜브에다. <laughs> 유튜브에다 올려드릴게.
유튜브에다가 그러시오.
예. 그러면 우리 아주머니 30년 하셨어, 직접?
여가 주인. 예.
거기서 같이, 아, 30년 하셨답니다, 이분들이.
예, 30년 넘게 하셨을 거요.
<laughs> 30년을 한 장소에서 한다는 게 쉽지가 않죠. 대단하신 분들이네. 여기는 국밥집이고 국밥집 유명합니다. 아무튼 광주에서 제일로 큰 시장이 양동시장인데요. 오늘 친구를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일찍 왔습니다. 만나. 시간에 남길에 홍보 좀 해드리려고 찍었습니다.
손님 이러세요.
아마 서너 번 제가 유튜브에도 올린 것 같긴 합니다만은, 아, 여기는 아주머니 이거 뭐예요? 죽수? 담양에서 가져온 거예요? 담양? 아, 여기는 나무를 이빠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에 얼마씩 받아요?
6,000원, 5,000원 이렇게.
2,000원, 3,000원? 양동시장 여기가 최고 큰 데입니다.
여기서 마칩니다.